뭐 삼성이라는 자체는 워낙에 큰 기업이기 때문에 어, 앞으로 뭐 크게 성장할 수도 있고.
네. 네, 이거 제가 주식하는 분들 때문에 여쭤본 겁니다.
어. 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이렇게 나라가 안 좋을 때는 주식시장을 노리게 되거든요, 사람들이. 맞으면 맞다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
맞아. <laughs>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이 꿈을 그렇게 잘 꾸신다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, 그 꿈에서 이 대한민국 국운 관련된 꿈 이야기가 하나 나왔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한번 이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.
하반기 들어서 어, 조금 재해로다가 많이 조금 나라가 시끌시끌 할 수 있다고 그런 꿈을 꿨어요.
네.
바람도 불고 비도 많이 오고 사람이 많이 지금 어, 재해로다가 많이 다칠 수가 있다.
네.
어, 그런 꿈을 꾸었는데 장사 같은 거 기업, 조그만 기업 이런 기업들이 좀 잘 돼야 나라가 돌아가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야 또 국운, 우리나라 돈이 많이 움직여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큰 돈들이 지금 묶여 있는 상황이라, 음, 그 코로나 때문에 지금 힘든 상황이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상운이 많이 이렇게 지금 금전으로 많이 돌아야 되는데 너무 힘든 상황이라, 어, 조금 올 하반기도 좀 힘들지 않을까 보여요. 어, 내년까지도 힘들 것 같고, 어, 내후년?
음.
내후년은 또 대선이 있는 거고, 그쵸?
네.
이제
대선 전까지 대한민국은 항상 이렇게 좀 지금 침체된, 네.
대선 후에도 조금 힘들 수 있고, 네.
그럼 이럴 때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우리들은 어떻게 열심히, 그래.
네. 시청자분들도 같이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시면서, 아, 진짜 코로나 때문에 상반기도 힘들었는데 하반기도 이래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
근데 다 누구나가 다 그렇지는 않잖아요.
네. 네.
그죠? 다 이렇게 안 좋을 때, 코로나 이렇게 이런 걸로 바이러스 때문에 안 좋을 때는 잘 되는 사람들도 있어.
네. 마스크 장사.
근데 마스크 장사, 마스크 장사 지금 힘들 거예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지금은 또 힘들어질 거예요.
음.
앞으로 조금 힘들 거야.
네.
제재를 많이 들어가고, 제재가 많이 들어가고, 나라에서.
네.
어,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장사는 후딱, 한 번에 훅, 저기, 한 사람이나 저기 성공할 수 있는 거고, 어.
네.
근데 삼성은 자꾸 구설이 많이 따라.
음.
어. 윗사람이 조금 안정적이게 가야 되는데, 자꾸 우리 제일 윗사람이 누구죠, 지금?
네. 네. 뭐, 이건희 회장님?
아니? 아, 응.
이재용 네, 부회장님.
이 사람은 너무 시기 질투가 너무 많이 들어와. 그, 잘나서 들어오는데, 이게 지금 제일, 지금 우리 대표님이 얘기했듯이 큰 기업을 이끌어가는 사람이잖아요.
잘나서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, 선생님? 네. 네. 네.
그런데도 자기가 이기지 못하고 자꾸 끌려가는 형국이잖아, 지금.
네.
이거를 조금 더 좀 현명하게 좀 대처를 해야 되는데 좀 여려.
음, 음,
그래서 이게 기업을 끌고 가는데도 그 여린 것 때문에 조금 힘드신 거야.
음,
그래서 뭐 삼성이라는 자체는 워낙에 큰 기업이기 때문에 어, 앞으로 뭐 크게 성장할 수도 있고.
네. 네, 이거 제가 주식하는 분들 때문에 여쭤본 겁니다.
어. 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이렇게 나라가 안 좋을 때는 주식시장을 노리게 되거든요, 사람들이. 맞으면 맞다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
맞아. <laughs> 진짜 지금은 주식 이게 시장이 할아버지가 근데 도깨비장 더 시기래.
<laughs> 네. 어떻게 오늘, 네. 네. 아, 맞아요. 지금 돈 버시는 분들 엄청 벌고 까먹으시는 분들 엄청 까먹는데,
어, 어, 어. 큰 돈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얘기했는데.
네. 다음 시간에는 대한민국 국운이라는 시간에 좀 준비를 했잖아요.
네.
좀 띠별로, 네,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띠별 운세를 한번 준비를 해볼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선생님 구독, 좋아요 얘기해주세요.
띠별로. 네. 이렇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.
<laughs>
네.